안녕하세요. 평화 TNT를 사랑하는 전갈입니다. 오늘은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해볼 겁니다. 오늘 특별한 카페가 문을 열었는데 그 첫 번째 알바생이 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대강 오늘 주문 몇 개 없다고 합니다. 간단하겠죠 뭐. 커피 만들고 뭐 만들고 하면 되겠죠 뭐. 간단하니까. 주문, 여기는 물, 여기는 오토바이 키트가 있어. 진상대치. <clears throat> 뒤에 두 개가 뭔가 불안한데. 주문이랑 특급 벚꽃 카페 전용 박스 제조기. 아, 직접 배송을 해야 된다고? 나는 배송은 얘기를 못 들었는데 이거 취업 사기. 더 세지고 싶어요. 최고라면 불가되게 살고 있고 더욱더 무서워지고 싶어요. 파괴 수가 최대한 맛있게. 아, 얘 이렇게 예의가 없어. 오늘은 좀 편하게 입고 싶어요. 만화가 부족한 것 같아 보이는군요. 이거는 읽을 때 좀 그 항마력이 필요할 것 같다. 아니 근래. 제조법을 안 알려주네? 띠링? 아, 방금 문자로 날라왔습니다. 커피를 만들고, 커피 콩에다가 물 또는 물병, 그거는 본인이 알아서 잘 조절해야 된다고 하네요. 그 다음 그 중요한 그거를 잘 챙겨야 한다고 하는 중요한 아이템. 일단 그런 대강 진상퇴치를 챙겨서 갈게요. 중요할 것 같아요. 아예 나중에 챙깁시다. 뭔가 <laughs> 매드무비용인 것 같은데 이거. 오토바이 키트 이것도 지금은 필요 없어 보이고 이것도 지금은 필요 없어 보이니까 이것만 들고 갑시다. 좋은 장비는 제 집에 있으니까. 철골렘. 철골렘이 더 세지려면 뭐가 필요하냐? 철골렘, 철. 그러면 다이아몬드. 최고다 센 거는 다이아몬드죠? 굳이 netherite로 안 하는 이유는 손님을 두 번 받기 위해서예요. 아, 이거 netherite 곡괭이만 있으면 되겠다, 오늘은. 곡괭이만 가지고 갑시다. 바로 여기서 한 개만 빌립시다. 한 개 클리어. 그래서 더욱더 무서워지고 싶어요. 무섭다. 근데 그러면 그냥 뭔가 그 속이, 야, 가위로 호박 다 잘라내고 거기 밑에서 눈 두 개 빼면 그게 무서울 텐데. 가위를 주면 되나? 근데 그건 마크에서 시스템으로 구현이 안 돼. 근데 어차피 다이아몬드 골렘도 없잖아. Wither? Wither? Wither머리, Wither머리, 그래. Wither머리를 주자.
그게 진짜로 무서운 거지. 아닌가? 그냥 해골이려나? 아니, 그냥 해골로 하면 잘 안 보일 거야. 그 다음은 최대한 맛있게 파괴해서 TNT 공장. 아, 얘는 제가 잘 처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저 녀석은 강제 노역을 일삼던 TNT 공장의 뭐 사장이니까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을 거예요. 일단 그러려면 양동이가 필요하죠. 아, 병을 챙깁시다. <clears throat> 저희 집에 좀 좋은 게 있거든요. 뭔가 예상이 가시나요? 저기 2층이 2층. 2층은 장식이 아니에요. 전혀 장식이 아니죠. 2층에는 이런 게 있어요. <clears throat> 그렇다는 거는 물감을 타는 물이라는 거죠. 일단은 처리를 해야 돼요. 악당을 퇴치해야죠. 그러려면 일단은 진한 물이 필요할 거예요. 진한 거. 이 색깔이 좀 다르지. 이거랑 이거랑 같아 보여. 그러면 일단은 저는 좀 무슨 물감이 맛이 제일 없었더라? 맛이 없는 게 문제가 아니지. 치명적인 게 문제지. 까만색. 그 다음에 유리병에다가 남자. 보라색. 아, 여기다가 이렇게 할 필요가 없구나. 뭐야, 염료 어디 갔어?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챙겨갑시다. 그 다음 오늘은 좀 편하게 입고 싶어요. 크리퍼 광부의 집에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편하게 입고 싶다. 물을 줄까? 아니, 근데 커피콩은 그 기본이라 안 돼. 이동을 할까? 말, 아티팩트 갤러리, 판타지 월드, TNT 3. 그러면 일단 야, 나 이거 왜 켜고 있지? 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바로 이거를 캐 가서 가위로 만들어요. 가위로 만들어서 뭐라냐? 바로 눈골렘한테 가줄 거예요. 그 우리 손님 말고요. 그 테마파크에서 일하고 있는 그 눈골렘이요. 아, 근데 그 다른 손님들 안 만나게 좀 조심해서 가야지.
여기는 snowscorpion. 여기는 눈골렘의 호박을 따라왔습니다. 치직, 치직. 비밀, 나 이렇게 말해저냐? 매우 비밀 연구이기 때문에 조심해서 와야 됩니다. 조심했다기엔 너무 대놓고 오지 않아? 어, 저기 있다. Hello. 딱 도망쳐. 가자. 별일 없겠지? 그러면 지금 이제 해야 될 게 마나가 부족한 것 같아 보이는군요. 이거는 마나. 마나는 즉 영적인 힘이라는 뜻이지. 아, 나한테 영적인 저주가 걸려있긴 한데 그거 말고. 생각해보니까 저기서 따와도 되잖아. 저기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 거 없나? 아, 몰라. 어쨌든 일단 마나. 마나는 영적인 힘이지. 0은 제로야. 그러면 아무것도 안 넣자. 오, 아무것도 안 넣고 일단 이거는 건너뛰자. 건너뛰지 말자. 저 마지막 그 주문을 할 바에는 차라리 그 영적인 힘을 좀 연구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판타지월드가, 이 마을의 영적인 힘은 여기밖에 없지. 바로 여기. 근데 뭐 여기 있는 거 따도 될 것 같은데. 굳이 뽀삐의 집을 훼손시키지 말자. 됐다. 됐다. 바로 이게 뽀삐의 뽀삐나무. 그래, 저 뽀삐나무에 있는 그런 같은 재질이니까 어쨌든 셀 거야. 아니, 여기 있는 거 써도 되잖아. 어쨌든 결국엔 마나만 쓰는 거잖아. 마나만. 이거 쓰면 되잖아. 네더에. 얘도 영적인 힘은 쓸 거 아니야. 어쨌든 가자. 그러면 많이 가져오라고 했으니까. 커피콩 제일 중요한 커피콩. 커피콩이 어딨냐. 바로 새로 나온 정글나무 놀이터에 있지. 거석이.
이쪽이 아니구나. 점프. 이거지, 이거지. 여기가 아니구나. 오케이. 됐고. 그다음 커피콩 좀 다시 심어가지고 좀 많이 씁시다. 어차피 이곳에는 지금 제가 제로적인 힘을 가지고 있는 이 빨강석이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제가 뒤도 돌아보지 않고 그냥 가버려. 뒤는 돌아봐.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들고 점프. 이것이 이제 여기서 I believe I can fly. 이렇게 됐고, 이제 이 정도면 되겠지. 일단 제조기 대강 여기다가 설치해주고, 그다음에 워든이 주문한 거 제일 먼저 만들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빼고 다 넣어. 어? 그때 그 물약 섞은 게 어디였지? 물약 하나만 새로 퍼오자. 아, 오케이. 커피콩이 4개, 6개, 39개, 뭐 이렇게 해가지고 37개 됐다. 그 다음에 일단 이제 TNT 신님께 기도를 해야 돼. TNT 신님, 아이고, 이것을 만들어 주시옵소서. 저는 커피를 만들 줄 모릅니다. 되지 이제. 어쨌든 이건 됐고, 커피 싹 다 받아주고, 딱 맞네. 아니, 물병 왜 여기 있지? 근데 물병이 왜 이렇게 많아졌지? 아, 이거는 NG. 하지만 끊지 않는.
어쨌든 끊지 않은 NG였고요. 다 손으로 만드는 게 커피 하나하나 다 입력한 거예요. 그걸 말하면 안 되긴 하는데, 어쨌든. 그 다음, 이거는 빼놓고, 영적인 힘 만들어줍시다. 코코아 열매 한 개. 아, 그래도 좀 어른이니까 소환사는, 그 나쁜 소환사 아니고요. 이제 또 한 번 더 해줘야죠. 아수라 발레발타 TNT 신님이시여 제발 커피를 만들어주세요. 마나 커피 오케이. 됐고, 그 다음 주문은 이거 두 개 끝냈고, 그러면 오늘은 좀 편하게 있고 싶어요. 크리퍼 광부의 집에 있는 크리퍼한테 조각한 호박이랑 예민하게 있지 말라고 앞을 가리고 있게 한 거죠. 그다음에 물병, 이거 암살용. 이거랑 오케이 됐다. 그럼 이제 또 무슨 주문을 외치지? 전갈 유튜브 구독, 아, TNT신님이시여 제발 이걸 완성시켜 주시옵소서. 착, 긴장 완화 커피. 간장 커피인 줄 알았네. 일단 Wither skeleton 해골. 무서워 보이고 싶은 눈골렘에게 좋은 Wither skeleton 해골. 그럼 이거 하나 주고, 이것도 이제 TNT 신님이시여 만들어 주기는 무슨 내가 만들어야지. 그럼 이제 완성? 됐네. 강력한 커피. 파괴의 수의 주문이니까 이 물감이 타져 있는, 어디갔어? 물감 타져 있는 물에다가 매우 쓰게 코코아 열매를 매우 잔뜩 넣어가지고 만든 그냥 맹독! 이거를 파괴수한테 전달해주면 되겠다. 그럼 이제 제조기는 파괴를 하고 넣어놓자. 내가 챙기자 일단. 오토바이 키트. 나머지 딱 다 치우고. 방금 그 제조하는 방법이 나왔던 것 같은데. 괜찮게 옆에다가 만들면 되겠지. 바퀴 두 개 위에다가 넣고, 텔렌판. 이거 이 방향이 아닌데? 안장 왜 이렇게 높아? 아, 이렇게구나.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그 다음에, 목마야? 유니콘이다. 어쨌든 이렇게 오토바이 만들었고, 이제 배송지가 더 세지고 싶어요. 블루가드. 어떻게 올라가지? 띵동. 문이 열어버렸네. 어쨌든 놓고 강력한 커피. 돌아간지는 더욱더 무서워지고, 오케이. 뒤에다가 긴장 만화 커피는 아니고 위협적인 커피 이거. 가자. 위협적인 커피. 네, 돌아가자. 나 맨날 오토바이를 어디다 두고 다니는 거야? 오토바이가 있는데 그냥 일방적인 돈이야. 돌아오지 못해. 어쨌든 그러면 그 다음이 크리퍼였지? 오늘은 좀 이거 아니구나. 최대한 맛있게. 파괴수. 이 녀석은 그냥 새한테 배달시키자. 그냥 맹독. 가자. 아주 그냥 맹독. 그 다음에 할 거는 오늘 좀 편하게 입고 싶어요. 오케이. 그러면 긴장하다 커피. 오케이. 이거 배송하자. 오케이. 긴장하다 커피. 이거 여기 아니잖아. 잘못 배송했다. 아, 온 김에 그냥 만화 커피 배송해. 배송해. 그 다음에 옆에 광부의 집 쪽에다가 탁. 그냥 생각해보니까 저거 배송할 때 같이 배송하면 되잖아. 나 왜 따로따로 왔지? 어쨌든 광부의 집에도 완성 도착. 뭐야, 캐니까 바뀌네? 오케이, 그럼 일단 주문지가 어디였지? 워든 크리스마스 그 페이지에 이렇게 많지. 뭔가 그 비밀 암호가 있어가지고 로또 번호 해가지고 해가지고 부자. 에헤, 주문 취소할게. 재밌빵 이러고 앉았네. 야, 응징하러 가자. 크리스마스 테마파크시. 오케이. 버려, 싹 다 버려. 이 직종 때려쳐. 안되겠다. 제4의 범위 됐고, 일단 유인을 해. 눈덩이. 착. 야, 느꼈다, 느꼈다. 이런 매드 무비 상황이다. 어, 안 걸리네? 어, 눈가루에서 멈춘다고 들었는데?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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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내 대나무 헬리콥터! 내 대나무 헬리콥터가! 이건 진상 퇴치 된다며요. 아이고야. 진상 퇴치된다며, 사장님아. 아, 감히? 카페를 얕봐? 내가 너 그 본때를 보여줄게. 됐다. 잡으러 가자. 와봐. 이 쫄? 쫄? 야, 쫄이야? 아이고야.